안녕하세요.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이일 어, 밤 열 시 반쯤입니다. 아, 오늘 새로운 식구가 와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온시디움 pusilla 예쁘죠? <laughs> 어, 오늘은요, 어, 말코데스를 소개하고 싶습니다. 제가 키우는 마코데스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아, 여기 있어요. 두 개체가 있는데 지금 여기 있는 거랑 그 뒤에 있는 건데, 뒤에 있는 게, 아, 요번에 며칠 상간에 데미지를 좀 입었습니다. 보시면 이쪽 편에 잎이 많이 녹았어요. 그죠? 이쪽으로 접쳐지는 부분에. 근데 잎이 좀 녹았는데, 어, 어, 균제 좀 뿌리고 나서부터는 증상이 상당히 호전됐고, 뭐 나아지진 않는데 이렇게 번져가는 게 좀 멈췄어요. 얘는 멈췄고, 그리고 얘는 아직까지 상태가 건강합니다. 그리고 일부 애들이 좀 녹여 먹는 게 있어요, 이렇게. 근데 얘네들도 균제 뿌리고 나서는 상태가 지금 멈췄습니다. 그래서 다시 탄력받고 좀 키워야 될 것 같고, 뒤쪽에 있는 애들은 건강합니다. 네, 뒤쪽에 한 세 가지가 있거든요. 음, 뒤쪽에 있는 녀석들은 건강합니다. 네, 네, 여기 지금 해마리아가 있다가 뒤로 뺐는데, 오늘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요거예요. 제가 우리 집에 새로 왔는데 요 녀석. 이게 마코데스 로이라고 합니다. 마코데스가 중형종에 속하는 어, 그 보석란이에요. 엽맥이 상당히 이쁜데, 차이점이라고 하면 이 마코데스 페돌라하고 비슷해요. 이게 마코데스 페도라거든요. 아주 유명하죠. 페도라는 녹색 잎에 약간 진한 녹색 잎에 금색깔의 이 엽맥이 있는 반면에, 로이 같은 경우에는 같은 패턴의 엽맥인데 어, 붉은 색깔이에요. 보시면 약간 노란색에서부터 붉은색의 그라데이션이 싹 들어갑니다. 이런 느낌으로. 국내에 어, 저 뭐야 어, 정글플랜츠라고 하는 카페가 있어요. 그곳에서 음, 세일하길래 <laughs> 하나 사봤습니다. 네. 어, 세력이 큰 건 아닌데 어쨌든 간에 뭐 잘 키우면 되니까네. 이제 또 한번 멋지게 한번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앞에서 한번 보실까요? 이런 느낌입니다. 네. 아, 좀 녹여 먹는 요게 좀 아깝기는 한데, 그것도 뭐 또 취미 가드닝의 묘미니까, 그쵸? <laughs> 다시 또 열심히 살려봐야 되겠죠? 네. 이쪽으로는 건강하죠.
네, 이상 어, 우리 집 새로 영입한 마코데스 로이 입실 기념 영상입니다. 다음으로 또 어떻게 자라날지 어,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이 앞에 전경에 해마리아가 있었는데 그 녀석을 뒤로 뺐습니다. 저쪽으로 보이시나요? 저쪽으로 뒤쪽으로 뺐습니다. 너무 커가지고 그냥 지금 뒤에서 조금 외로운 듯 있지만 나중에 자리 잡으면 좀 예쁠 것 같은데 또 어우러지면 어떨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겠습니다. 네, 이상 화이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로이 마지막으로 짜잔. 아, 참 여름 다 지나서 제가 깜빡했다가 그냥 아주 녹여먹었네요. 그냥 한순간입니다. <laughs> 죽을 뻔 하다가 죽진 않고 살아있습니다. 네, 이상 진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